라마즈 인형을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마즈 인형은요, 앞에 그 소리가 나오는 건전지가 들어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세탁을 하실 때는 이 부분을 빼서 세탁을 하셔야 하는데요. 어, 저는 이 부분이 앞에만 있는데 뒤에도 있는 줄 알고 이렇게 뒤에도 뜯었어요. 근데 뒤에는 어, 건전지가 있는 그런 게 아니고요. 그냥 방울이 나는, 그냥 소리가 나는 그런 부분입니다. 혹시 실수로 저처럼 뜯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앞에는 어디를 뜯으셔도 상관없는데, 어, 이 위쪽에 그 기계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칼을 이용해 가지고 이 옆에 재봉선을 터서 이거를 꺼냈습니다. 크기는 오백 원짜리 동전 정도 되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옆에를 다 트실 필요는 없고, 어, 지금 보시면은 한 삼분의 요 반원의 삼분의 일 정도를 터주시면은 아마 맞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잘 안 열리거든요. 이 안에 보시면 잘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본드 같은 걸로 붙어 있어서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냐면, 지금 잘 보시면은 요 내 귀퉁이에 이런 네모난 모양으로 돼 있는 부분을 보실 수 있으세요. 어, 이 부분은 이제 본드로 붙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칼로 이렇게, 예, 이 부분을 이렇게 칼로 해주시면 조금 작업을 하시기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미 한번 작업을 했기 때문에 잘 되거든요. 네, 이 부분을 칼로 좀 하시고, 네, 위험하니까 어린 친구들은 따라하지 마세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칼로 본드를 좀 제거를 해주면 이거를 세게 밀었을 때 이렇게 열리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어, 이 사각형이 이렇게 붙어있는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. 어, 저는 사실은 이게 딸깍 하면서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형태인가 했는데요. 알고 보니까 본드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형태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이렇게 붙여놓고 위에를 본드로 발라놓은 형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칼로, 칼질로 하시면 떼기가 쉬울 것 같고요. 열어보시면 여기 건전지를 넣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 건전지를 빼서 네, 이렇게 건전지를 빼서 새 걸로 갈아주시면 아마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